비야무라고 제 짱친 있음. 근데 뱌미가 뱀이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난 병아리니까 뱌뮤한테 깝치면 안 되지만 뱌무도 되게 극아이란 말이요. 뱌미님 방제가 왜 뱌무 지금 뭐해? 순방이랑 이혼한대요, 이 새끼. 언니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병아리 버츄얼스트리머 순망이라고 해요. 왜 아무 말 안 해줘, 뱌무야?
어, 아, 어? 음.
빨리 리액션 해줘.
<clears throat> 와.
아니 뱌무 아까는 나한테 이, 이것저것 얘기 많이 하더니 왜 또 얼었냐?
음. 아니야, 얼지 않았어. 너무 재밌어.
진짜?
음.
그럼 뱌무 자기소개 시켜도 돼?
아이, 그럼 기다려봐. <laughs> 음.
이게 숨막히다니 무슨 소리니?
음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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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뱌미야 그거 알아?
뭔데?
나도 진행하는 방법을 몰라. 우리 야뗐어.
괜찮아. 우리 뭐 그냥 갑자기 다짜고짜 시작하면 되는 걸까?
아닐걸? 아마 처음에 인트로 잡고 시작해야 될걸?
뭐부터 하면 되지?
유하 유하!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할 것은 바로 순망순망이의 버추얼 소개팅 릴레이 게임입니다.
사실 그래서 좀 고민해봤는데 마지막이 찐부인이야?
응. 뭐라? 나 그거는 생각 안, 해, 안, 안 해봤는데? <laughs> 뱌미야 우리 일단 그냥 들어가고 시작할까?
그럴까?
그럴까?
나 자기소개 안 해도 돼, 그럼?
아! 야, 너 왜 안 해? 빨리 해! <laughs> 너 그거
<laughs> <clears throat> 음. 안녕하세요. 저는 히키코모리 블랙맘바의 실험체 연구원 비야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진짜 둘 다 좆된 게 둘 다 히키코모리여가지고 <laughs> 둘 다 히키코모리여가지고 말하는 걸 힘들어한단 말이에요, 여러분?
음. 숨이 턱.
재밌어.
저 책 진짜 너무 킹받아. 뱌미야, 너 주변에 저런 캐릭터 있으면 기빨리지 않냐?
저런 캐릭터와 나랑 친하게 못 지낼걸? <laughs> 내 반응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<clears throat>
근데 또 의외로 보면 뱀이 주변에 있는 분들이 조용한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음.
의외로 이인 분들이 많긴 하지.
맞아. 예상 외로 춘봉님 때문에 알게 된 지인이에요.
<laughs>
원래 이가 아이를 수집하고 다녀서 그런 거라고?
아, 컬렉션이었어, 나?
아?
<laughs> 어?
그래, 우리 사실 컬렉션이었던 거임?
<laughs> <clears throat> 우리 컬렉션임?
우리 춘봉스의 컬렉션이었던 거임.
춘봉 컬렉션에. 아하하.
저, 저 책 턱 너무 불알같이 생겼어.
뭐라고?
<laughs> 잘 봐봐.
아, 나는, 나는 제 턱이 두 개로 갈라져서 정도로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그냥 박을 줄 몰랐지.
아니, 그거 의식하고 보면 되게 이상하다니까?
<clears throat> 응? 의식, 의식을 한 적이 없는데 너 때문에 자꾸 턱 보이잖아. <laughs> 네가 얘기해서 의식되는 거야 다.
아니야, 아니야.
<clears throat>
아니, 뭐 나만 쓰레기야? 아니야, 다들 한 번쯤 생각했던 걸 내가 한번 꼬집어 준 거지.
순망이 살짝 매콤해?
매콤은 아니지 않아?
<clears throat>
으, 싫어.
근데 사실 나는 로스트아크 많이 하는데 뱀이는 롤 많이 하지.
응. 너도 롤 할래?
근데 나 원딜 씨에스 뺏어먹는 거 좋아하는데 괜찮아?
어, 괜찮아. 근데 나 롤 할 때 좀 험한데 괜찮아?
아, 진 욕해?
어, 나 이거 엄청 해.
막, 막 그 캐릭터가 바뀔 정도로 해?
어, 꽤?
솔직히 분들 저분 얼마나 욕하나요?
나 술 먹어도 욕 많이 <laughs> 여기서 뭘 하는 건가?
제 그래도 귀여운 수준으로 욕한다는데?
<clears throat> 저 사람들 다 콩깍지 씌워서 그런 건데 난 잘 모르겠는데.
아, 저기 방은 콩깍지 쓰여 있어?
등에 맸어, 망치.
어, 나는 못이다.
어, 내가 박는 건가?
아.
어, 어, 미안.
어, 야, 너 나 지금 땅바닥에 박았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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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 사용을 하, 하라고 나오길래 그냥 눌렀는데 네가 앞에 있었어.
아니, <laughs> 아니 사람을 못으로 쓰는 게 어딨어요.
<laughs>
난 이거 할 수 있어 대신에. 너 기다려봐. 너 있어봐. 아! 너 방금 거 일부러 그랬지.
<laughs> 뭐 이거 뭔데?
이거 어, 코디 때리기? 아, 내가 들어가는 건가 봐.
아, 아,
못 찾죠? 못 찾죠? 못 찾죠? 못 찾죠?
아, 이거,
못 찾죠? 못 찾죠? 못 찾죠?
이거 잘 안 돌아간다.
찐따죠? 못하죠? 김못하죠?
아니, <laughs> 잘 안 돌아간다고. <laughs> 아, 이게 이, 아, 이거 아니?
아, 뭐야, 이제 시작이야?
아,
아, 뭐야, 개 잘했는데.
아, 시대! 뭐야, 너 왜 갑자기 왜 잘함? 뭐야, 왜 갑자기 왜 빨라졌어? 뭐야, 원래 이 속도 아니었잖아!
<laughs>
<laughs> 아니,
야, 너 나오지도 않는데?
아니야, 다 나왔어. 아! 어, 존범의, 아, 아, 씨!
<laughs>
아!
네.
야, 다시!
<laughs>
야, 난 못이라서 못하나 봐.
<laughs> 갈까? <laughs>
이씨, 나도, 나도 망치!
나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, 순망아.
아니, 개 놀려놓고.
<laughs>
재밌어.
그럼, 그럼 이제 마무리야?
어, 이제 마무리해야 돼, 우리.
마무리 어떻게 해?
마무리? 아니, 어, 그, 그, 맞아.
응.
일부 같이 했는데 어땠어?
어, <laughs> 네가 그렇게 물어보니까 대답하기 더 어렵잖아.
야, 나도 그냥 적당히 야, 수고했고, 우리 다음에 또 하자! 이러려고 그랬는데, 네가 우리 완결 오케이 해.
응.
이러니까 더 어렵다니까.
아, 그래?
어.
그건 내 잘못이야?
<laughs> 어, 어, 어.
<laughs> 응.
자, 그래서 일 부 함께한 비야무.
<clears throat> 고생했어.
아, 진짜?
재밌었어. 응. 다음에는 로아도 같이 하고, 롤도 같이 하고, 다 해.
그래, 좋아. 그래도 그거 알아?
응. 응?
첫 번째가 너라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해.
<laughs> 왜?
어, 나 다른 분들은 진짜 말 별로 많이 안 해봤거든. 그래서 비야무야, 마지막으로 나 화이팅이라고 해줘, 그럼.
<laughs> 응. 네, 남은 챕터도 다 화이팅이야. 이번 주 합방 두 개 더 남았잖아.
맞아, 다음 주엔 네 개 더 있어.
그니까. 화이팅, 화이팅.
자, 그래서 실질단 여러분들이랑 무이단 분들도 <laughs> 숨 막히는 <laughs> 둘 다 히키코모리라서 말을 할 수가 없어!
<laughs> <laughs> 이제 저는 이제 순망이의 하렘을 응원합니다.
하렘?
남은 여자분들과 행복하길 바래. <laughs>
<laughs> 자, 그래도 뱀이 수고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응?
고생했어.
안녕.
안녕.